안녕하세요. 이번 차는 bmw 칠오공 Li 항시 사륜 차량 xDrive B&O 에디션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판은 깨끗하고요. 휠만 모서리 스크래치가 좀 있다는 거 참조하시고, 완전 무사고의 성능검사 all 백 점짜리 차량, 제가 항상 그 소개 서두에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백 점, 무사고 성능검사 양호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죠. 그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그 표현할 때 성능 기록부, 우리는 필히 성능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관여할 수 없는 검사장에 가서 국가공인 자격증을 받으신 검사원들에게 간섭 절대 못합니다. 성능 검사를 받은 결과를 갖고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외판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면서, 어, 자세, 또 모양새 이런 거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칠오공 Li xDrive B&O 에디션 칠육공이라고 붙여놓긴 하시긴 했는데 칠오공이고요. 칠오공에서 칠육공 모양을 내시려고 머플러를 살짝 손을 대시는 바람에 머플러 소리가 약간 변형되어 있는 거는 참고를 하시면 되십니다. 꼭 고려하시고요. 그렇다고 마이너스적인 효과는 아니고요. 오히려 더 좋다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자, 제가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제가 방송하는, 방송 드리는 차량들 삼 일 시승 후 결정하실 수 있는 차가 있고요. 그렇지 못한 차가 있고요. 모든 차를 삼 일 시승 후 결정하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계약을 체결을 하셨다면 삼 일 시승 후에 계약, 계약 체결이 있고요. 그 자리에서 계약 체결을 한다면 그것이 계약이고요. 그래서 모든 차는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거의 대부분 차량, 음, 계약 저기 시승 출고 가능한 쪽으로 해드리고는 있지만, 뭐 나중에 다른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자막으로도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상세 사진 촬영 들어갈게요. 전면 완전 무사고차예요. 완전 무사고차는, 어, 외판 교환이나 아니면 판금이나 뼈대 다침이나 이런 게 없다는 말씀이고요. 그건 이해해 주시고요. 그것도 성능 기록부를 기준으로 합니다. 국가에서 표기 방법이 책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 기준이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말씀 아시고 넘어가 주셨으면 합니다. 자, 앞범퍼 스톤 칩 없이 깨끗해요. 정말 깨끗합니다. 헤드라이트 뭐 사진 그대로고요. 후드 상태 깨끗하고요. 스톤 칩이 없어요. 스톤 칩이 없고, 좌측 휀다 쪽 갈게요. 좌측 휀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자, 여기 휠 쪽 보면은 모서리는 <laughs> 전체적으로 좀 때가 묻고 이런 상태. 그렇지만 이게 중앙으로 이렇게 휘어 들어가잖아요, 휠이. 그래서 내측에는 거의 뭐 스크래치가 없어요. 긁히거나 뭐 패이거나 다치거나. 타이어 트레이드 팔십 퍼센트 요 정도는 깨끗하다 보시면 되세요. 근데 요거 제거하실 수는 있어요. 요거 하나당 팔만 원 정도 소요되면 휠 복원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굳이 할 필요가 있냐, 그런 거 여러분들 입장에서 요거까지 하면 가격 자체 올려야 돼요. 그런 거 다 영향이 있기 때문에 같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해 드리면 좋죠. 드리고 가격도 더 낮게 드리면 좋죠. 자, 요것도 이니셜 그 데코 사이즈를 바꾸셨네요. 먼저 사장님 브이 십이로, 브이 십이 아닙니다. 브이 팔이에요. 이렇게 외형만 봐서는, 어, 칠육공 엘아이 같이 모양을 내셨어요. 그냥 굳이 이대로 그냥 타시면 되고요. 자, 운전석 도어 상태 문콕 없어요. 그냥 보이시면 여러분들이 내가 스쳐서 못 보고, 못 본 건가 보다 하시, 하셔도 되고, 다시 문의 주셔도 되세요. 어느 포인트에 문콕 같은 게 보이던데 문콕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게 맞나요? 이렇게 문의 주셔도 되세요. 자, 뒤쪽 비서가 앉는 시트 도어 상태 깨끗해요. 자, 뒤쪽 휠 볼게요. 뒤쪽 휠 똑같아요. <laughs> 앞에 휠하고 내측에는 아예 뭐 긁힘이 없어요. 아, 타이어 트레이드 볼게요. 타이어 트레이드 얘는 조금 트레이드가 더 좋아요. 앞쪽보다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돼요. 휀다 쪽 보시고 뒤쪽 범퍼. 자, 은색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색상 차이가 나요. 이건 플라스틱이고요. 철판이고, 철판이고 플라스틱. 재질이 원 바닥이 틀리면요, 색상은 다르게 돼 있어요. 신차 출고 똑같아요.
자, 뒤쪽에서 보는 요 차량 자세 모습. 자, 듬직하고 멋지죠. 멋진데 오른쪽 상단에 보면 칠육공 엘아이 이렇게 붙이셨죠. 그 다음에 머플러 보세요. 머플러 칠육공 머플러예요. 그러면 배기구를 조금 변형시켰다 보실 수 있죠. 그래서 머플러 소리가 배기음 소리는 살짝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게 단점 정도까지는 아니고, 뭐 그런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은 그렇다고 뭐 붕붕 하는 그런 튜닝이 된 건 아니에요. 그냥 머플러 홀 요거만 바꾼 거예요. 이 구에서 사 구로 바꾼 거죠. 칠육공 엘아이. 칠오공 엘아이가 맞습니다. 옛날에 제가 영상으로 찍지 않고 사진으로만 밴드에 사진으로 이렇게 칠육공 이렇게 찍혀요. 그러면은 밴드 소개를 할 때 칠오공 엘아이 이렇게 하면 칠육공인데 왜 칠오공이라고 했냐고 또 그거 갖고 시비 거시는 분들이 <laughs> 계셨고 <laughs> 실수도 있고 잘못 표현할 수도 있고 그래요. 이 차 저거 할 때는. 오른쪽 이게 여러분들이 은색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검정색, 쥐색을 좋아하시는 분 세 가지로 많이 분류가 되고요. 흰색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대형차는. 내 개인적인 생각. 자, 우측 뒤쪽 휠 상태 똑같아요. 모서리 스크래치 난 거는 똑같고요. 내측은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왼쪽 오른쪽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엑스드라이브는 엑스드라이브 항시 사륜차는 왼쪽 오른쪽 타이어 tread는 똑같이 맞추셔야 됩니다. 자, 우측 브이아이피 도어 깨끗해요. 차가 은색이라 그렇죠. 이 검정색이었다면 광빨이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어우 차 좋네 이렇게 보셨을 것 같고요. 여기 데코 몰딩 데코 라인 보면 부식 일체 없어요. 깨끗해요. 그 다음에 썬팅 상태 보시면은 썬팅이 내측이 지금 저녁 시간이기도 하지만 내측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근데 내측에서는 바깥이 구십 퍼센트 이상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swirl 마크 잘생기는 요버 필러 부분 여기 이게 무광이기 때문에 swirl 마크 없어요. 무광이기 때문에. 이게 유광이었다면 swirl 마크 생겨요. 무조건 생깁니다. 그건 나도 뭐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동승석 쪽 도어 상태 깨끗해요. 차 정말 깨끗합니다. 여러분이 영상으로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정말 깨끗해요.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을까 할 정도. 외판이, 외관이. 여기서 단점은, 이 차의 단점은 그거예요. 휠 모서리 스크래치. 근데 이거는 복원을 해놔도 여러분들이 한 달 후에는 다 스크래치를 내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냥 가슴 아픈 게 이 상태로 그냥 타시는 게 제일 좋아.
제가 휠 복원비 아끼고 싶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비용 올라가는 거고요. 저도 마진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서로 양해를 하시는 게 좋고, 꼭 나는 휠 복원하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들 의논 주시고요. 예, 여러분들이 뭐 직접 해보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고요. 자, 실내 촬영 들어갈게요. 자, 영상에 보시는 대로 그냥 읽으세요. 제가 뭐 상태가 좋니 나쁘니 이럴 필요가 없을 상태인 것 같습니다. 검정색이고요. 깨끗하네요. 깨끗하고 메모리 세팅 버튼, 윈도우 조정 버튼, 바닥에는 코일 매트 깔려 있고, 이천십삼 년식, 이천십삼 년식에 십칠만 킬로미터가 넘지 않는다면 이 차 지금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안전무사고 all 성능검사 all 백 점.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초도 등록 차량. 그러면 가격은 여러분들께서 파악을 하셔야 돼요. 싸게도 안 팔고요, 비싸게도 안 팔고요, 저렴하게도 안 팔고 비싸게도 안 팔고 그냥 시세대로 그대로 가는 차예요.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항상 뭐 자기 차 저렴하다 이렇게 조, 차가 좋은데 저렴하다 이런 표현 하고 싶지도 않고요. 예, 뭐 선택폭은 여러분이 결정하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잘 봐주시고 이 차를 잘 봐주시면 이 차는 여러분 몫이고 그런 거죠 뭐. 자, 시트 상태, 여기 그 마모 상태 보시면 답이 다 나오죠. 바닥 보시면은 타공 부분인데 색상이 괜찮죠? 색상 그대로 잘 유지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린 겁니다. 자, 시트에 앉았습니다. 자, 동승석 쪽 도어 상태 보실게요. 화면 그대로 읽으시면 되세요. 뭐 내가 보기에는 좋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직접 이 영상을 통해서 보는 거 말고 제 눈으로 직접 보는 것이 괜찮다, <laughs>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대시보드 보시면 이렇게 하고, 비앤오 에디션은 비앤오 스피커 쪽에 안녕하는 거 있죠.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 있고요. 핸들 보실게요. 핸들 상태, 사용감 요거 직접 보시면 뭐 제가 굳이 비, 저기 비엠더블유는 이게 십 년이 되든 이십 년이 되든 요대로예요. 요대로고 사용감이 많은, 많고 하면은 여기 하얗게 뭐 때가 껴서 단백질 성분이죠. 땀 같은 것이 연한 그 골에 들어가서 하얗게 되는 거, 그것도 닦아낼 수는 있어요. 닦는 게 귀찮죠. 우리 상품 집에서 닦는 거 귀찮아하고. 자, 대시보드 이렇게 왁스는 다 칠해져서 거의 이제 없어지는 단계고요. 이 부분 이천십삼 년식에는 요게 없어졌다 그랬죠. 디브이디 플레이어, 디브이디 체인저 여섯 매짜리. 그 다음에 여기는 사물함, 사물함에는 빈 사물함 깨끗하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있고 하이패스 단말기는 별도로 장착되어 있고 이씨엠 룸미러 천장 보시고 신정 실내룸은 실내 램프는 켜겠습니다. 자, 칠오공 Li xDrive 십삼 년식 요거는 싱글 선루프로 되어 있고요. 천정은 직물이에요. 이렇게 직물로 되어 있습니다. 라벨 그냥 있고요. 여기는 햇빛 가리개, 예, 때 묻은 상태. 여러분들께서 화면에서 보이시는 대로 그냥 판단하세요. 이제 좋다 나쁘다 좀 덜 표현할게요. 뭐 하는 이 방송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안 좋아도 좋은 쪽으로 자꾸 이렇게 가더라고요, 표현이. 그 다음에 옷 저기 stop and go 버튼 있죠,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스타트 버튼인데 커버를 씌워 주셨고, 여기도 커버를 벌써 씌우셨네. 여기 까지는 단계죠. 여기는 아, 교환을 안 하셨죠, 앞에 분이. 요거는 요게 얼마더라? 삼천 얼마예요. 요거 버튼 하나가 하나가 요거 전체적으로 바꾸면은 전체적으로 바꿀 일은 없어요. 요거 하나만 주문하시면 되세요. 주문하셔서 요렇게 탁 제끼면은 딱 하고 빠져요. 교체하시면 되시고요. 교체해달라면 교체해드리죠. 요런 거는 삼, 사천 원이야. 뭐 미리 해놓지 않냐. 근데 결정 안 됐을 때는 거의 안 하는 게 저희 습관이에요, 딜러들. 자, 모니터 보면 요렇게 긁힘 상태 손자국에 의해서 표면에 요렇게 변화가 있죠. 이거 화면 키면 여기 안 보이죠. 자, 요 정도 보시고, 자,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이 옵션은, 옵션이 뭐가 있어요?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벤츠 칠 시리즈하고, 아, 벤츠 S클래스하고 bmw 칠 시리즈는 옵션이, 선택 옵션이 없어요. 특별 주문 옵션은 있습니다. 여기다가 뭘 얹어주세요, 이런 경우 있는데 거의가 구십구 퍼센트가 고정 옵션입니다. 그래서 풀 옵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옵션 사항에 대해서 묻지 않으시길 바라시고요. 옵션 내용이 뭐뭐뭐뭐 이거는 그냥 다 있어요. 그 연식에 따라서 들어갈 옵션은 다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뱅앤올룹슨 스피커 쏙 돌출되죠. 지금 오디오가 켜져 있어서 그래요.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죠. 여기 각도가 맞아야 되는데 지금 영상에 보이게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 영 킬로미터 나오고요. 계기판 보시면 계기판 상태 에러 경고등 없고요.
네, 라이트를 지금 오토로 지금 설정이 돼 있어서 영으로 놔도, 끄는 상태로 놔도 항상 켜지게, 차폭등이 켜지게 설정이 돼 있는 겁니다. 설정해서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실 수 있는 부분, 여기는 미디어 공조 시스템, 그 다음에 핸들 변속 기어봉 주변 이렇게 깨끗하죠. 다 깨끗한 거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리모컨 두 개, 하나 있는 게 상당히 많다 보니까 리모컨이 하나 있는 게 상당히 많아요. 절반은 하나짜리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게 두 개 있으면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가격에 영향을 안 미쳐요. 누구든 이건 무시하고 가격 책정을 하거든요. 딜러들은, 판매자들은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재터리 부분이었는데 담배 안 태우는 차는 확실하게 맞고요. 후진 변속해서 자, 후진으로 변속됐습니다. 자, 여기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around view 설정 이렇게 around view로 바꿔볼게요. 이건 실제 around view입니다. 카메라에 의한 around view고, 이쪽은 센서에 의한 around 보조 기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다시 후방 카메라로 변환하고요. 자, 상태 지금 조명 때문에 어둡게 보일 텐데 이렇습니다. 깨끗하고 화질 깨끗하고요. 선명하고요. 파킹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는 요거예요. 요거는 파킹 모드고, 그래서 속, 그 차가 살짝 굴러갈 때 얘를 누르시면 안 돼요. 미션에 충격이 갑니다. 뭐 조심하시고요. 항상 풋 브레이크를 밟은 후에 완전 정차 시에 파킹 모드로 들어가고, 좀 시간성을 두고 주차를 해야 될 때는 사이드 브레이크를 잡아 주시는 게 원칙입니다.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 잡혔죠. 자, 여기서 엔진룸에 엔진 소리가, 머플러 소리가 살짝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거슬리는 소리는 아니고요. 자, 운전석에서는 거의 많이 보여드렸고요. 운전석 상태 이렇게 촬영 전체적으로 담습니다. 뒤쪽 이 열로 가겠습니다. 고수도도 클로징 빵빵하게 잘 되고 있고요. 뒷도 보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상태 영상에서 보시는 그대로 어, 전동 햇빛 가리개. 자, 뒤에는 이렇게 트윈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천정 깨끗하고요. 굳이 앉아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리 상품화 작업하는 집에서 시트 보완을 위해서 하는 거고요. 암레스트 상태, 요것도 숱하게 보여드렸죠. 깨끗하죠. 깨끗한 걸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는 뭐 기능적인 면보다도 그냥 다 옵션은 다 똑같아요. 그럼 이 부분도 그렇고, 요런 거 이제 깨끗한 정도를 여러분께서는 영상으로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는 브이아이피석. 지금 이 브이아이피 그 시트가 앞쪽으로 조금 나와 있어요. 여기 비서 자리도 여기 각을 보면은 여기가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이만큼은 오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눕힘 상태가 된 거죠. 요거 뒷좌석은 어느 차든 간에 구분 없이 이렇게 사용감이 적어요. 깨끗하죠. 어, 앉지 않고 그냥 뒷좌석 이 열 전체 사진 담고요. 고수도도 클로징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뒤쪽으로 왔어요. 제가 그 머플러 소리가, 머플러를 이게 이 구를 사 구로 변경을 했단 말이에요. 먼저 사용자분이 칠육공 모양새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바꾼 거잖아요. 그러면 요거 소리가 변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나쁘지는 않아요. 소리가 나쁘지 않다. 지금 녹음되죠, 이 소리. 약간 그 붕붕 하고 이렇게 밟고 다니시는 분들 머플러 튜닝 한 그 습성이 싹 나오는데 엑셀 밟으면 이 소리 없어져요. 자, 칠육공 엘아이 붙여 놓으셨고요. 이거는 떼고 얼마든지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접착제로 붙이는 거고요. 요게 글씨 하나하나 나오는 게 아니라 글씨가 쭉 일렬로 된 거 그냥 그 한쪽 면 떼어내고 그냥 요 간격만, 위아래 간격만 붙이고 쫙 붙이면 변경이 됩니다. 트렁크 보실게요. 자, 트렁크 열겠습니다. 예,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상태, 바닥 깨끗하게 오염된 부분이 없어요. 깨끗하고요. 공간은 뭐 똑같죠. 칠오공 엘아이 이천십삼 년형 칠오공 에프 공일. 자, 여기 이 포인트가 전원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게 간혹 있어요. 자, 깨끗합니다. 트렁크 깨끗해요. 자, 전동 트렁크 닫고요. 자, 그 다음에 엔진룸 열어서 엔진 상태 보시겠습니다.
예, 머플러 소리가 조금 나죠. 머플러 소리 단점이라고 하기까지는 애매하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 지금 항상 말씀드리죠. 어, 무사고면 무사고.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가 있을 땐 내가 무사고 이렇게 표현해요. 완전 무사고 이러지 않고요. 근데 성능 기록지상에 무사고로 표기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뭐 휀다 하나 교환이 됐으면 사고라고 할 수도 있죠. 근데 국가에서 지정해 준 거니까. 어, 엔진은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누유가 없다, 미세 누유가 없다 이렇게 보시고요. 엔진 소리, 붕붕붕붕 소리가 저까지 살짝 들리긴 하는데 지금 엔진룸 엔진 상태는 깨끗합니다. 좋아요. 자, 엔진 후드 연 상태에서 엔진룸 사진 담고요. 후드 닫겠습니다. 엔진 깨끗해요. 좋아요. 차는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해요. 은색이라서 그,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못 느끼시겠지만 이게 검정색이었다면 아주 그냥 광빨. 지금 은색인데도 광빨 저는 느끼거든요. 실물 보고 사진도 차이가 있고요. 음향 관련 엔진룸 보여드릴 때 여러분들이 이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된 것이 또 카메라를 통해서 영상이 여러분들이 가시적으로 보실 때 하고 항상 조금의 온도차는 있어요. 음, 그런 점 이해하시고요. 어쨌든 실물 그대로 이렇게 사실 그대로, 어, 보여드리는 거니까 검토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요렇게 칠오공 Li xDrive Individual 모델 촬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